2018년 겨울 난 평양의 특권층이었어. 군견 조련 책임자라는 직함 아래 넓은 관사에서 가족과 함께 살았지. 그런데 지금 난 이 좁은 방에서 떨리는 손으로 이 이야기를 남기고 있어. 아, 그리고 이 채널이 처음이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이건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목숨 걸고 지켜낸 진실이거든. 모든 건 그 개 한 마리에서 시작됐어. 이름은 설희. 순백의 풍산개였지. 아빠, 설희 밥 줬어? 딸아이 지은이가 뛰어오며 물었어. 8살배기 꼬마는 설희를 동생처럼 여겼지. 설희는 내가 직접 태어나게 한 개였어. 모견이 난산할 때 내 손으로 꺼냈거든. 그때부터 우린 서로를 알았어. 먹었어. 내가 주고 싶으면 간식 줘. 엄마가 고기는 아껴 먹으래. 지은이가 입을 삐죽거렸어. 아내 수진이는 평양 제일공장 관리자였어. 그 정도면 북에선 꽤 괜찮은 위치지. 우린 행복했어. 아니, 행복하다고 믿었어. 2019년 3월 전화가 왔어. 강 중대장, 내일 오전 9시까지 설희를 평양중앙훈련소로 이송하시오. 무슨 말씀이십니까? 설희는 제가 지시입니다. 특별 임무에 투입됩니다. 목소리는 냉랭했어. 거부할 수 없는 명령이었지. 설희를 트럭에 실을 때 그 애는 내 눈을 봤어. 걔의 눈에도 불안이 있더라. 난 고개를 쓰다듬으며 속삭였어. 금방 돌아올 거야. 거짓말이었어. 사흘 뒤 또 전화가 왔어. 강 중대장, 지금 즉시 중앙훈련소로 오시오. 달려갔더니 설희는 뒷다리를 절뚝이고 있었어. 훈련 중 실탄 사격 훈련에서 총상을 입은 거였어. 이 개는 결함품입니다. 처분 대상입니다. 한 간부가 무표정하게 말했어. 처분이요? 치료하면 됩니다. 명령은 명령입니다. 오늘 저녁까지 처리하시오. 내 가슴이 무너졌어. 설희는 내 가족이었어. 딸아이의 동생이었어. 그런데 그들에겐 그냥 총알받이였던 거야. 동무 규정이 규정입니다. 난 무릎 꿇고 애원했어. 처음으로 내 자존심을 버렸어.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치료해서. 안 됩니다. 이미 결정된 사항입니다. 그날 밤 난 설희를 안고 집으로 돌아왔어. 몰래. 처분 명령을 어긴 거였지. 수진이는 창백한 얼굴로 나를 맞았어. 당신 미쳤어요? 이러다 우리 가족 다. 괜찮아. 내가 뭔가 방법을 찾을게. 수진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 강도윤, 난 요즘 공장에서 계속 감시당하고 있어요. 당신 때문인지 아니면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무서워요. 그 순간 깨달았어. 우린 이미 덫 안에 있었던 거야. 수진아, 여기선 못 살아. 난 처음으로 그 말을 내뱉었어. 뭐라고요? 나가자. 남쪽으로. 수진이의 눈이 커졌어. 그건 금기어였거든. 그런데 그날 밤 우린 처음으로 진짜 대화를 나눴어. 어떻게요? 브로커가 있어. 부대에서 알던 사람 통해서 2달 동안 준비했어.
금붙이 팔고 뇌물 챙기고 국경 루트 확인하고. 설희는 다행히 다리가 조금씩 나아졌어. 하지만 완전하진 않았지. 5월 어느 날 브로커 최 씨가 연락했어. 이번 주 토요일 새벽 2시. 신의주 쪽 산길로 오시오. 가족 셋이랑 개까지 가능합니까? 개요? 개는 좀 필수입니다. 안 되면 거래 취소합니다. 최 씨가 한숨 쉬더니 말했어. 알았습니다. 근데 돈 더 드립니다. 토요일 새벽. 우린 집을 나섰어. 지은이는 설희 목을 안고 있었어. 아빠, 우리 어디가? 좋은 곳. 산길을 이 시간 올랐어. 어둠 속에서 최 씨를 만났어. 그런데 뭔가 이상했어. 최 씨 뒤에 사람들이 너무 많았거든. 최 동무, 이 사람들은. 그때 불빛이 확 켜졌어. 손전등, 차량 라이트. 보안원들이었어. 꼼짝 마라. 최 씨는 고개를 숙인 채 옆으로 비켰어. 배신당한 거야. 수진아, 지은아, 저쪽으로 뛰어. 난 설희를 안고 반대 방향으로 뛰었어. 미끼가 되기로 한 거지. 총성이 울렸어. 나무 껍질이 터졌어. 설희가 내 품에서 낑낑거렸어. 조용히 해, 설희야. 조용히. 계곡으로 굴러 떨어졌어. 물에 빠졌어. 5월인데도 물은 얼음장처럼 차가웠어. 설희를 놓치지 않으려고 이를 악물었어. 한참을 떠내려가다 바위 틈에 몸을 숨겼어. 새벽까지 숨어 있었어. 몸이 떨렸어. 설희도 떨었어. 다음 날 보안부에 끌려갔어. 취조실에서 한 남자가 내 앞에 앉았어. 강도윤 동무 가족들 어디 갔어? 모릅니다. 거짓말 마시오. 당신 아내랑 딸 어제 산에서 놓쳤지만 곧 잡힙니다. 내 심장이 멎는 것 같았어. 당신 군견 조련 책임자 아니요? 그럼 설희 데리고 가족 찾아오시오. 안 그러면. 그가 창밖을 가리켰어. 설희가 우리에 갇혀 있었어. 저게 총살입니다. 안 돼. 그럼 협조하시오. 설희로 가족 냄새 추적하면 됩니다. 당신 전문 아니요? 악마 같은 제안이었어. 하지만 거부하면 설희가 죽어. 그리고 가족도. 알겠습니다. 다음 날 난 설희와 함께 산으로 나갔어. 보안원 셋이 동행했어. 설희에게 수진이 옷 냄새를 맡게 했어. 설희는 코를 벌름거리며 앞장섰어. 하지만 난 알고 있었어. 설희가 내 신호를 읽는다는 걸. 우린 12년을 함께 했거든. 산길 갈림길에서 난 슬쩍 오른쪽을 봤어. 그쪽엔 아무것도 없었지. 설희가 내 눈빛을 읽고 오른쪽으로 갔어. 이쪽입니다. 보안원들이 따라왔어. 2시간 동안 헛길을 헤맸어. 강 중대장 확실하오? 설희가 이쪽을 가리킵니다. 사흘째 되던 날 보안원 하나가 의심하기 시작했어. 이거 개가 헷갈리는 거 아니오? 아니면. 그가 내 눈을 뚫어봤어. 들킨 거야. 그날 밤 작은 쪽지가 내 주머니에 들어왔어.
누가 넣었는지 모르겠어. 펼쳐보니 한 줄이었어. 가족 중국 넘음. 당신도 오늘 밤. 누가 보낸 건지 몰라. 최씨? 아니면 양심 있는 누군가? 중요하지 않았어. 기회는 한 번뿐이었어. 자정 감시가 느슨해진 틈을 타서 설희를 데리고 나왔어. 북쪽이 아니라 남쪽으로, 국경 쪽으로 뛰었어. 거기서 뒤에서 소리가 들렸어. 총성이 울렸어. 어깨에 뜨거운 게 스쳤어. 피가 흘렀지만 멈출 순 없었어. 설희를 안고 계속 뛰었어. 산을 넘고 계곡을 건너고 달빛 아래 철조망이 보였어. 4미터. 국경이었어. 설희야, 미안해. 아파도 참아. 설희를 가슴에 품고 철조망을 올랐어. 가시가 살을 찢었어. 손에서 피가 났어. 설희도 신음했어. 하지만 우린 멈추지 않았어. 정상에서 뛰어내렸어. 착지하는 순간 발목이 꺾이는 소리가 들렸어. 뼈가 부러진 거야. 숨이 막혔어. 별이 보였어. 하지만 설희는 무사했어. 크으. 신음을 삼키고 설희를 안은 채 기어갔어. 중국 땅이었어. 자유였어. 한 시간을 기었어. 작은 마을 불빛이 보였어. 조선족 마을이었어. 문을 두드렸어. 살려주세요. 그리고 기억이 끊겼어. 깨어보니 낯선 방이었어. 조선족 할머니가 내 이마에 수건을 얹어주고 있었어. 깨어났구만. 걔도 괜찮아. 설희는 내 곁에 누워 있었어. 살아있었어. 제 가족. 아내랑 딸이. 응, 여기 왔었어. 일주일 전에. 한국 가는 루트 탔어. 눈물이 났어. 살아있구나. 무사하구나. 3달 뒤 난 제3국을 거쳐 한국에 도착했어. 설희와 함께. 입국 심사에서 조사관들이 물었어. 이 개가 북한에서 온 군견입니까? 네. 이 아이가 내 증거입니다. 증거요? 내가 겪은 모든 게 거짓이 아니란 증거요. 설희는 내 옆에 앉아 조용히 숨을 쉬고 있었어. 그로부터 석 달 뒤 수진이와 지은이가 한국에 도착했어. 하나원에서 우릴 만났어. 지은이가 달려와 안겼어. 아빠. 설희. 설희가 꼬리를 흔들었어. 수진이는 울고 있었어. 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 그날 밤 우리 넷은 작은 원룸에 함께 있었어. 자유였어. 2023년 가을 설희는 노안으로 눈을 감았어. 15살이었어. 난 설희를 품에 안고 마지막 인사를 했어. 고마워, 설희야. 내가 없었으면 우린 여기 없어. 설희의 눈이 천천히 감겼어. 평화로웠어. 지금 난 서울에서 탈북민 상담사로 일하고 있어. 지은이는 고등학생이 됐어.
가끔 설희 사진을 보며 말해. 아빠, 설희 없었으면 우리 여기 없었지? 그래. 설희는 우리 가족이었어. 자유는 공짜가 아니야. 누군가는 목숨을 걸었고 누군가는 목숨을 잃었어. 설희처럼. 이 이야기를 듣는 당신에게 묻고 싶어. 당신의 자유는 얼마나 소중한가요? 당신 곁에 가족은요? 난 매일 아침 설희 사진 앞에서 묵념해. 그리고 다짐해. 이 자유를 헛되이 쓰지 않겠다고. 당신도 오늘 소중한 것들을 한번 돌아보길 바라. 그게 내가 이 이야기를 남긴 이유니까.